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사일 오늘은 미가서 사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마지막 날, 이제 곧 말일에 끝날에 여호와의 전의 산, 여호와의 전은 성전을 가리키고 여호와의 전의 산은 바로 성전산, 오늘날 예루살렘에 있는 그 산, 예전에는 모리아산, 그리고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던 이 성전산을 가리키지요. 이 성전산이 온 세상의 모든 산보다 더 높아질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권력의 산, 우상의 산, 제국의 산, 모든 각자의 이 세상 산들이 높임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마지막 날이 되면 이 구약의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을 모두 동시에 본 것일 텐데요. 우리는 이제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 그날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날이 되면 모든 민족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될 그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가만 보면 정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벌써 멸망시켰고 남유다에도 조공을 받으며 계속하여 조금씩 조금씩 침략을 이렇게 가속화해 오던 시기였고, 위로는 앗수르, 남으로는 바벨론, 그리고 또 저쪽으로는 이집트, 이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호시탐탐 노리고 괴롭히고 하는 이 엄청난 시대를 살았지요. 그러한 그들이 지금 이 선지자도 예언을 하면서도 정말 그런 날이 올 것인가 정말 의구심을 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 나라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바깥으로는 그렇게 승냥이들이 잔뜩 노리고 있으며 안쪽으로는 정치 지도자, 경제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까지 완전히 부패하여 백성들의 고혈을 빨아먹는 정말 비참한 시대를 지금 살고 있는 중인데요. 이 가운데 오늘 미가 선지자의 예언은 여호와의 주권이, 여호와의 이름이 온 땅 위에 높임을 받게 될 그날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온 땅에서 또한 백성들이 모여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곳에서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온 땅에서 하나님 앞으로 백성들이 모이는 이유는 관광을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에 모이고 무슨 구경거리가 있어서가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과연 무엇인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을 오늘날 신약 시대에도 그대로 이스라엘로 해석을 하게 되면 사도 바울이 말했던 그 참감, 참감람나무 그리고 이 접붙임된 감람나무 이렇게 비유를 하면서 말했던 오늘날 현대의 이스라엘의 개념을 잘 이해를 못하면 그저 구약의 그 이스라엘 국가와 오늘날의 영적 이스라엘을 그대로 동일시하게 되면 아주 곤란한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들 가운데 정말 많은 수는 신약 시대에 오게 될 영적 이스라엘과 관련된 것들이거든요. 이 영적 이스라엘은 다름 아닌 교회이죠. 본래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셨던 이유는, 선택하셨던 이유는 그들만 구원받으라고 선, 이, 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먼저 선민 할 때도 착할 선자가 아니라 선택된, 선택하다 할 때 선자인데요. 선민은 선택받은 사람들, 무엇을 위하여? 구원받으라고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에도 등장하는데 그들에게 이 땅 전 세계의 제사장 민족, 복음을 전하는 민족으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죠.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복음을 전하는 민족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신들만 구원받은 사람들인 것으로 기뻐하며 오히려 이방인들을 지옥의 불쏘시개처럼 천하게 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그러면서 사명을 감당하기는커녕 오히려 그 반대로 자기들만의 프라이드만을 내세우며 이 사명을 내팽개친 채로 살았지요. 그 결과 신약시대에 와서 하나님께서는 이 촛대를 옮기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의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신약에서는 영적 이스라엘인 교회에게 그 사명을 주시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이제 구약의 이스라엘이 감당하지 못했던 그 사명을 이제 우리에게 감당케 하시는데요.
그러므로 오늘 미가서에 나오는 이 온 열방이 여호와의 전으로 모여서 여호와의 율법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지리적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모인다라고 해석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Back to the Jerusalem, 또 어, 저기 온갖 이상한 사람들이 주장하는 그런 식으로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국가 이스라엘은 그 사명을 다했습니다. 우리가 국가 이스라엘을 마치 구약의 그 어, 오늘 그러니까 신약 시대의 이스라엘을 구약 시대의 그 이스라엘과 동일시해서 그냥 네 그대로 보면 아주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발생합니다. 우리 신약 시대의 영적 이스라엘, 이 바울 서신에 곳곳에 엄청나게 많이 등, 등장하는 개념이죠. 이 영적 이스라엘인 교회는 이제 지금은 비록 초라해 보이고 지금은 비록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날이 오면, 끝날이 되면 모든 열방에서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자 애쓰는 그러한 곳이 교회가 될 것이다. 우리는 이 예언을 오늘 미가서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 구약의 민족 이스라엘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잘 감당을 했더라면 참으로 좋았을 것을, 그러나 그들은 그 사명을 감당 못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못하고 있죠. 우선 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부터 해야 될 텐데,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을 하는 사람은 거의 드뭅니다. 대부분이 끝까지 아직 메시아는 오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고집을 피우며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 영적 이스라엘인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주시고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이 사명을 붙들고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은 분명합니다. 교회는 우리끼리 모여서 나 구원받았네, 너 구원받았네 이렇게 기뻐하며 끝나버리면 구약에서 이 민족 이스라엘, 국가 이스라엘이 잘못했던 과오를 우리는 그대로 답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강조한 것이 그 월, 원 가지를 버리신 하나님께서 접붙임 받은 우리 가지도 버리지 못하시겠는가라는 것을 바울이 계속 강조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내가 구원받은 것에 그냥 그치고 다른 사람들이 어찌 되든 죽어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도 가지지 않고 그들의 복음 전하기를 거부하고 우리가 이렇게 폐쇄적으로 만약에 되면 우리 교회의 사명을 다 놓쳐버리는 것이고, 마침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가 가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어떤 환경에도 불구하고 이 어떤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굳게 붙들어야 할 텐데요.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면 그것은 우리만의 수고가 되고 우리만의 고생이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더 나아가 말일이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의 이 초라함과 지금 우리의 이 안타까움을 모두 다 갚아주시며 말일에는, 끝날에는 온 세상 열방 사람들이 여호와의 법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예배하는 그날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학적으로 무슨 만인 구원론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이 세상 열방 곳곳에서 여호와께 나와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세워지는 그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 공동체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다 감당하고 그리고 마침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모든 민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되는 그날, 그날 정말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경험하게 될 텐데요. 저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바라며 저에게 맡겨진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했으면 합니다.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힘이 다하는 날까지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이리 애쓰고 저리 애쓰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는 것이 저의 간절한 기도 제목입니다. 비록 지금은 절뚝발이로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상처 입고 흩어지고 이리저리 고통받으며 정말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것처럼 우리가 보일지라도 우리는 은혜 안에 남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실 위대한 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코 스스로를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 우리는 마지막 날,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시고 아름다운 이름을 보게 될 것이며, 그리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이런 칭찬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오기까지 충성스럽게 사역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